아트TV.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트TV입니다. 자, 오늘은 해루질은 내오면 카페 회원님들과 여름 특집으로 울릉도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저는 짧게 1박 2일로 가는 일정이었고요. 자, OI를 맞춰서 배에 입장합니다. 연예인 한 분 나오시고요. 자, 1층을 지나고 나면 주차장이죠. 1, 2층이 주차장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3층 객실입니다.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배는 잘 가고 있고요. 이날 날씨는 정말 안 좋았지만 그래도 파도는 잔잔해서 입덧이란다. <laughs> 배멀미가 없었습니다. 입덧이 왜 나오나 모르겠는데 어느새 이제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자, 내려서 배샷을 한번 찍어주고 인증샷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형님과 형님 친구분과 함께 배가 고파서 먼저 점심 식사를 위해서 명가라는 식당으로 이동합니다. 가면 참고로 명이나물 추가 3,000원이고요. 오징어 제육볶음이랑 오징어 내장탕이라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이제 이름 기억은 안 나는데 어느 전망대로 갔습니다. 가서 이렇게 새대가리도 보여주고 밑에도 <laughs> 한번 보고 멤버들을 만났습니다. 좀 더 올라가면 이 전망대 꼭대기에서 이렇게 좋은 view가 나타납니다. 제 마음은 물속에 있죠. 자, 이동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물질 시작합니다. 입수를 하자마자 새끼 돌돔이 길을 안내하듯이 이렇게 제가 가는데 앞에서 앞장서 가지고 따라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따라가서 자, 6m권부터 이제 제가 탐색을 했던 것 같습니다. 테트라포트가 있는 6m, 한 4m? 4m였는가? 5m였는가? 하여튼 뭐 이때쯤 4, 5m, 한 2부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잡고 바위를 움켜쥐고 주변을 살펴봅니다. 아, 자리돔대도 보이네요. 그래도 동해라고 자리돔대가 보이고, 자, 이렇게 포지션을 잡고 이렇게 둘러보는데 뭐 그렇습니다. 얕은 데는 아직까지 뭐 돌돔이나 이런 게 보이지 않네요. 그렇게 쭉 내려가 봅니다. 계속해서 무한 덕다이빙을 하면서 돌돔이 있는 곳을 찾아 나가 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온수란다. 이 그 따뜻한 물에만 있다는 그 파랑돔이 아닌가 싶은데 수온이 높아서인지 파랑돔도 보이고 저기 뭐 뱅에돔, 황줄감생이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기 멀리서 돌돔도 보입니다. 돌돔이 오다가 빠꾸 하네요. 자, 이렇게 가까이까지도 와보고 시야가 수평 시야가 오히려 잘 나오는 것이 정말 역시 울릉도 나왔습니다. 이컬을 하고 계속해서 내려가 봅니다. 지금은 이제 6m입니다. 6m. 제가 메모를 해뒀는데 6m에 수초 뒤에서 변폐를 해봅니다. 그리고 해보는데 뭐가 없습니다. 시야는 이렇게 좋은데 저기 보이는 이름 모를 고기만 보이고 또다시 이컬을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는데 바닥에 닿기도 전에 뭔가 이상해서 머리를 들어보니까 돌돔 무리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자리돔대 뒤편으로 해서 돌돔 무리가 보이죠. 근데 씨알이 굉장히 크거나 뭐 이런 것들은 없었네요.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인데 이렇게 돌돔대들이 보입니다. 아주 시야가 깨끗하고 아쿠아리움, 자연 아쿠아리움이 따로 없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이렇게 보는 것, 이렇게 재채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제 녹음을 중단했는데 이렇게 보는 것만 해도 정말 힐링 되네요. 자, 이렇게 이컬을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이게 한 7, 8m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갈수록 높아지게 수심을 깊어지게 이렇게 탐색을 했습니다. 자, 내려가 보니까 바닥이 정말 아름답죠. 와, 이거 진짜 뭐 배경화면으로 지정해 놓고 싶을 만큼 이렇게 물이 깨끗하고 돌돔이 이쁘죠. 자, 이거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제가 이제 유료 결제 후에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돌돔 무리들이 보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자, 이 카메라가 흔들리는 거는 지금 시계를 보기 위해서 카메라 방향도 틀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된 건데, 수심이 9.7m 나옵니다. 자, 9.7m에는 이렇게 돌돔 무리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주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정말 힐링됩니다. 저렇게 보기만 해도. 자, 오늘 이렇게 저는 이렇게 돌돔을 관찰하기 위해서 웨이트를 찼습니다. 원래는 이제 해루질이나 뭐 수산물 채취하기 위해서 웨이트를 차면 안 되죠. 한마디로 뭐 프리다이빙 모드, 관찰 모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슬림한 라인의 body를 가지고 body에다가 웨이트를 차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쭉 내려가 봅니다. 그래서 대기가 좀 더 쉽죠. 자, 10m권을 계속해서 탐색해 봅니다. 은편패를 하고 자리를 잡아 보니까 아이고, 멍 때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오던 돌돔이 빠꾸를 합니다. 자, 이렇게 돌아서서 가고, 돌돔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죠. 소리나 이렇게 뭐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활성도 좋거나 이렇게 경계심이 없을 때는 진짜 바로 앞에까지 오는 거 보면 정말 호기심이 많은 그런 물고기인 것 같습니다. 이컬을 하고 또다시 쭉 내려가 봅니다. 자, 수직 시야도 이렇게, 와, 그림입니다. 그림. 제가 이렇게 멋있게 다이빙을 하는지 <laughs> 처음 알았습니다. 아, 농담이고요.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아봅니다. 자리를 잡아보는데 보면 이제 고기대가 저기 멀리 있죠. 그죠? 그래서 심심해서 제가 실험을 해봅니다. 뿔소라를 가지고 이렇게 톡톡톡 두드려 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돌돔은 굉장히 호기심이 많은 물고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연구 결과 이런 건 없을 겁니다. 아마 뭐 그걸 연구할 사람도 없지만 이제 돌돔을 잡는 뭐 이렇게 <laughs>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잡는 방법 중에 돌돔을 가까이 부르기 위해서 피시 콜러라고 해서 뭐 fish caller 같은 그거를 기성품을 쓰거나 아니면은 뭐 뿔소라나 돌 같은 걸로 이렇게 톡톡톡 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그 돌돔이 이제 전복이나 뭐 성게 이런 것들을 깨서 먹기 때문에 그 소리에 조금 호기심이 발동해서 근처로 오지 않을까 하는 뭐 이런 것도 있고, 계속해서 이렇게 뿔소라를 어쨌거나 계속해서 두드려 봅니다. 미친 듯이 두드려 봅니다.
돌돔이 오죠, 그죠? 아마 이거 소리에 반응을 진짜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와, 그래서 계속해서 두드려 봅니다. 두드려 보니까 저기 멀리서도 지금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보기에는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아도 아까 전에 저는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저기 멀리서 돌돔이 오는 걸 인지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두드리면서 이렇게 불러봅니다. 자, 사용했던 이제 뿔소라는 놔주고, 웨이트를 차고 수산물 채취하면 안 되죠. 불법이 불법. 자, 이걸 하고 또다시 쭉 내려가서 자리를 잡아봅니다. 가자마자 제일 먼저 <laughs> 뿔소라를 또 버릇처럼 잡고 두드려 봅니다. 자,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보기 위해서 해보는데, 아, 저기서 이제 미친듯이 뛰어오죠. 와. <laughs> 비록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 벤치 사이즈지만, 자, 그래도 미친듯이 저를 오는 이제 수컷으로 이제 변형되어 가는 돌돔입니다. 굉장히 맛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자, 또다시 박치기 할 뻔했습니다. 아, 통통한, 아, 요 놈은 진짜 통통하네요. 와, 살밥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아, 게다가 이제 수컷으로 이제 거의 전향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고 두드려 봅니다. 자, 갔다가 다시 왔다, 갔다가 다시 왔다. 아따야, 제가 저 뭐 진짜 뭐라도 있었으면 잡을 수 있었을 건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오죠. 아, 정말 이쁩니다. 통통하네요, 그죠? 다른 돌돔에 비해서 수컷이라서 그런지 산란을 안 해서 그런지 뭐 때문인지 살이 통통하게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오니까, 와, 새끼들을 몰고 가는 아빠 돌돔입니다. 야, 이것도 수컷 반은, 아니 수컷이 다 됐죠. 색깔 보십시오. 아, 저 손가락을 왜 가위바위보 하자는 거죠. 가위바위보. 나는 가위를 낼 테니까 니는 이제 주먹을 내라는 건데, 아, 이 아름다운 광경 보십시오. 이 돌돔 가족대들입니다. 가족대들. 아빠 돌돔. 아빠가 두 명이. 아, 아빠가 두 명. 작은 아버지인갑다, 그죠? 자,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또다시 자리를 잡고 이제 습관처럼 <laughs> 이제 중독이죠. 뿔소라 이제 중독됐습니다. 뿔소라 flirting이네, flirting. 뿔소라 돌돔 flirting이죠. 뿔소라로 미친듯이 두드려 봅니다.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저기 멀리서 지금 돌돔이 미친듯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저 새끼들 뭐하지? 그러면서 뭘 처먹고 있지? 그러면서 나도 같이 먹자 하면서 이렇게 오다가 사람을 보고 턴합니다. 아빠 돌돔이에요. 아빠 돌돔. 아까 그놈 같기도 하고 그놈이 그놈 같기도 하고, 어쨌거나 사용했던 뿔소라는 다시 놓쳐줍니다. 자, 이렇게 다시 올라오죠. 올라오다 이제 한 13m권까지 갑니다. 이렇게 수직 시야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형태만, 바닥 대충 형태만 보였는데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갈 때는 이제 턱을 당기고 이제 수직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앞에 이제 뭐가 있는지 정확히 모르죠. 그래서 이렇게 자세를 잡고 보는데 앞에 이제 그물이 있습니다. 그물이.
와, 근데 이게 내려오기 전에 주변을 봤을 때 부이나 부표 같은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부시리 새끼 같은데 미친듯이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네요. 자, 근데 굉장히 위험한 순간입니다, 이거는. 이게 만약에 제가 저기 그물 앞에서, 그물 쪽에다 이제 내려가다가 만약에 어디 장비가 걸리거나 이러면 굉장히 당황해서 이제 위험할 수가 있죠. 폐그물 같은데 그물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데 좀 아이러니합니다. 이 동네는 그물을 어떤 방식으로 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쨌거나 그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13m 이상 가는 거는 조금 무리인 것 같아서 이제 퇴수합니다. 자, 퇴수길에 아까 전에 그 새끼 돌돔 안내하던 그 돌돔의 누나 같은데 누나가 이제 마중을 나옵니다. 또 잘 가라고 마중을 나오는 건지. 이 동네 돌돔은 희한합니다. 물 밖에까지 뛰어나올 그런 기세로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경계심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밤이 깊었습니다. 자, 그 유튜브 영의정 아빠 TV에 최모 씨가 돌문어 해루질을 갔다가 이제 돌문어 한 마리를 저보고 이제 데리고 놀아라고 이렇게 던져줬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손가락을 까딱까딱거리면서 데리고 놉니다. 이리온 하고 놀죠. 자, 그리고 눈이 굉장히 귀엽길래 손가락으로 이렇게 애무가 아니고 <laughs> 자, <laughs> 이렇게 손가락으로 만져봅니다. 만지고 요리온하죠. 계속 손가락으로 이렇게 눈가리를 이렇게 만지면 서네요. 네. 선네요. <laughs> 이렇게. 아니, 정지했다고, 정지. 아, 양박사 보이고요. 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laughs> 자, 황 사장도 보이고, 이렇게 삼겹살 구웠고, 이제 각종 돌돔이랑 회랑, 아따, 이쁘게 만들었죠. 자, <laughs> 굉장히 말리고 있는데. 자, 그리고 거북이를 한 마리 잡아서, 자, 요렇게 거북손을 이렇게, 거북 발을, 다리 잡아서 이렇게 먹어봅니다. 그 맛은 뭐 무슨 꼭 게살 맛 같기도 하고 희한하게 맛있네요. 자, 그리고 해가 밝고 다음 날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 귀가하는 날이라서 복귀하는 날이기 때문에 영의정 아빠 TV에 영의정님하고 이렇게 영의정 아빠하고 이렇게 섭을 따가기 위해서 옵니다. 다니다 보니까 오, 큰 바위 전체가, 집채만한 바위 전체가 전부 섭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 동네는 뿔소라도 많은데 섭도 안 먹고 진짜 굉장히 섭섭하네요. 와, 진짜 섭이 많죠. 나 섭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봅니다, 진짜. 근데 이런 바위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와, 이 보십시오. 와, 진짜 주먹만한 그 홍합 섭 담치라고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한 번에 내려가서 한 5개에서 7개 정도 따고 올라오는데, 와, 이렇게 따고 나면 이렇게 부시래기 같은 게 날리죠. 날리면 이제 용치 놀래기하고 뭐 돌돔 새끼 뭐 각종 이제 뭐 잡고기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먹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많이 따는 것 같아도 뭐 떼바리가 아니라 티도 안 날 뿐더러 원체 많아서 티도 안 날 뿐더러 많이 따도 이게 포인트 자체가 이제 저기 높은 데서부터 이제 내려와 가지고 진입한 곳이라서 들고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을 만큼 한 망태기 정도만 따가지고, 한 망태기로 다 못 채웠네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게 계속 이제 담다 보니까 이게 깔아앉아 가지고 무게 역할, 무게 이제 웨이트 역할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깔아앉아서 이제 도저히 뭐 포인트 유지도 그 제자리 유지도 힘들고 해서 이렇게 그냥 먹을 만치 따가지고 복귀합니다. 시야가 정말 좋죠. 이 부시래기 날리는 것까지 다 보인다. 와. 용치놀래기들 막 정신없이 막 와 달려 들어가고 막 먹죠. 그리고 이 왁싱, 그러니까 섭 왁싱하는 소리, 쩍쩍 이렇게 뜯어내는 소리, 정말 좋죠. 뿔소라하고 이렇게 섭도 같이 있고 굉장히 여러 생물들이 공존하는 이런 아름다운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손질해서 집으로 복귀합니다. 자, 배가 보이죠? 아주 이쁩니다. 날씨가 좋죠. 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가는 날 장날하고, 이 말은 아닌데 <laughs> 가는 날이 정말 좋죠. 날씨가 와, 희한합니다. 자, 이제 집에 와서 와이프한테 이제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섭을 무치라고 합니다. 자, 손질된 섭을 깨끗하게 한번 데쳐서 각종 야채와 함께 무쳐서 전 구워 가지고 오뎅탕에다가 그리고 돼지갈비찜하고 같이 해서 한잔합니다. 자, 모든 술의 첫 잔은 소맥이죠. 소맥은 한두 잔 정도 먼저 먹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주술로 이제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근데 와이프가 이제 형편이 어려워서 그런지 좀 갑자기 안 먹더니 이제 PT를 사오네요. 저 가스 다 빠져가 맛없는데 그래서 주면 주는 대로 <laughs> 주면 주는 대로 먹어야죠.
짠.
난 누나랑 나 좀 이따가.
청양고추 넣었어. 자, 오늘 이렇게 울릉도 영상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자, 물색도 좋고 자연도 좋고 정말 좋은 관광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